지금은 돌아가셨지만은 제 먼 친척벌 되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시골에서, 전라도 시골에서 살면서 어릴 적에 예수 믿기 시작했는데 평생 시골의 작은 교회를 섬겼어요. 이분의 매일은, 일상생활은 매일 똑같습니다. 평생 동안 그래요. 새벽 일찍 일어나가지고 새벽 기도, 하루 종일 일하면서, 하루 종일 밭에 나가 일하면서도 찬송 부르면서 하루 종일 찬송을 부르고, 교회에 일이 있으면 만사를 제쳐두고 교회로 뛰어갑니다. 틈만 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읽어요. 그리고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교회 성도들 위하여 기도하고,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러면서 하루를 갖다 보내는, 그렇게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를 갖다가 받으면서 자라는 아이들이 다 서울로 가가지고 다들 남부럽지 않게 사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 자녀들이 다 같이 하나같이 효자 효녀예요. 그래서 서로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합니다. 어머니 우리 집에 와서 사세요. 그런데도 이 어머니가 혼자서 시골에서 사는 거예요. 어머니 혼자 계시면 외롭지 않으세요? 아, 주님이 옆에 있는데 뭐가 외롭다냐? 늘 그렇게 대답합니다. 어머니 시골에 혼자 계시다가 무슨 일이라도 나면 어쩌시려고 그래요? 그러면 그때마다 대답하는 거예요. 아, 주님이 내 옆에 계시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다냐? 염려 말라, 걱정 말라. 평생을 갖다가 매일 똑같이 새벽 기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매일 똑같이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그렇게 주님과 함께 지나다가 평안히 자녀들이 있는 곳에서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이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배부른 자의 삶이에요.